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죠. 이스라엘도 전쟁하고 있고, 또 최근에는 캄보디아하고 태국이 전쟁을 하고 있고, 사람들 간에도 분쟁이 끊이지 않으며 내 안에서도 불안과 갈등은 끝이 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전쟁 없는 세상을 꿈꾸고 또 갈등 없는 관계를 꿈꾸며 불안과 의심이 없는 우리들의 마음이 되어지기를 정말 평화를 갈망합니다. 그러나 세상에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세르반테스의 소설에서 돈키호테에게도 끊임없는 갈등이 찾아옵니다. 선한 의도를 가지고 용감하게 싸웠지만 계속해서 실패만 합니다. 사람들은 그를 미친 사람으로 손가락질하고 또 양치기들은 돌팔매질을 하기도 하고 그를 조롱하지요. 그런 일을 당할 때마다 돈키호테의 마음은 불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키호테가 다시 마음을 추스리고 그 마음의 평화를 누리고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 내 마음이 평화로워져야 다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가 추스리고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항상 그는 그렇게 고백하죠. 나는 불의를 향해서 싸우는 정의의 기사다. 정체성에 대한 확신입니다. 나는 옳은 일을 가고 있다. 사명에 대한 확신이죠. 정체성과 사명에 대한 확신과 신념이 그의 마음을 그 불편한 속에서도 결국 추스리고 견뎌내게 했으며 새 힘을 내게 되었습니다. 목회의 여정 가운데서도 내 마음을 지킬 수 있었던 핵심 중에 이 두 가지가 있죠. 어떤 상황이 닥쳐도 나는 주님의 종이다. 그럼 견딜 수 있어요. 결과는 알 수 없고 또 그 결과가 열매 맺지 못할지라도 나는 내가 가야 될 길, 그 한 걸음을 걸어가야 된다. 내가 갈 길을 걸어가야 된다. 이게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생명을 살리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정체성이 확신되어지고 그 사명이 확신되어질 때 우리 마음은 진정한 평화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이 돈키호테의 평화는 자기 확신과 신념에 근거하기 때문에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평화였지만 불완전한 평화였죠. 지치고 병든 돈키호테는 고향으로 돌아가서 더 이상 자기가 돈키호테가 아닌 자신의 본명인 알론소 키하노로 돌아가게 됩니다. 돈키호테는 인간의 신념과 확신으로 치열하게 버텼지만, 그래서 그 마음의 평화를 유지했지만 그 평화는 한계를 보이는 거죠. 돈키호테의 평화는 절벽에 매달려서 그 바위를 두 손으로 꼭 붙잡고 있는 평화고, 내 힘, 내가 내 확신과 내 신념이 끝나는 순간 떨어지는 그런 평화라면, 예수님의 평화는 구명조끼를 입고 있기 때문에 내 힘이 빠져도 계속 둥둥 떠 있는 그런 평화입니다. 돈키호테의 평화는 끝없이 달려가야 되고 증명해야 되고 설득해야 되고 그래서 유지되는 평화였다면, 하늘의 평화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은혜로 주어지는 평화입니다. 문제가 사라지지 않아도 그 평화는 나와 함께하고, 상황이 해결되지 않아도 그 평화는 나와 함께하며, 갈등이 끝나지 않아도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 아니 내가 실패하고 무너진 그 자리에서도 하늘의 평화는 내 마음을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탄절 천사들이 선포한 하늘의 평화이고, 예수님은 그 평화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개척을 시작하면서 별일들이 다 있죠. 별 소리들이 다 있고요. 별 문제가 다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모든 문제를 헤쳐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문제를 보기보다, 그 사람을 보기보다 그 일이 닥쳤을 때, 그 문제가 내 앞에 닥쳤을 때 먼저 이렇게 질문을 해요. 내 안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가? 그것을 먼저 점검합니다. 그러면 문제는 해결돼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그 평화가 능력이 되어지고 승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닥치는데 사람들의 말에 휩쓸리고 눈에 보이는 것에 불안하고 마음이 평생을 끌려갑니다. 평화는 놀라운 능력이에요.
평화는 응답입니다. 평화는 모든 것을 이기게 하는데 그 평화는 내가 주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확신하는 사람마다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평화는 내가 아둥바둥하고 긴장의 연속 속에서 지켜지는 것이지만 하늘의 평화, 이 성탄의 평화는 하나님께서 내게 선물로 주신 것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넘치도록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평화 가운데 능력이 임하시기를 축원하고 그 평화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어떤 집사님은 그래요. 참 몇 년 동안 아, 정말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그 고통과 어려움의 시간들이었는데 그래도 주님의 이름을 붙잡고 주님 앞에서 힘을 얻고 힘을 얻고 버티어냈더니 지금은 그 어둠의 터널이 다 끝이 났다고. 문제 앞에서 속지 마세요. 사람들 말 앞에서 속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경험 앞에서 속지 마세요. 어떤 일을 만나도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를 다시 확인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의 임재 앞에 선다면 평화롭게 될 것이고, 내가 예수님의 임재 앞에 있다면 하늘의 능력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에서 멀어진 사건입니다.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깨어진 사건이고, 인간은 그때부터 무엇을 해도 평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우리를 다시 세우는 사건이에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섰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한 사람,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한 사람들은 비로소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비로소 내가 누군지를 압니다. 무슨 책을 봐도 무슨 철학자의 말을 들어도 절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 거기에 비추어서 자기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정체성이 확실해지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향하여 살아야 될지 목표가 보입니다. 사명이 회복되죠. 이거는 설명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설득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임재 앞에 섰을 때 강력하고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놀라운 회복의 역사입니다. 진정한 평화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선 사람들은 내가 누군 줄 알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 줄 아는 진정한 평화가 회복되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 평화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 믿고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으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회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아는 삶이 되시기를 바라며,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엇을 향하여 어떤 방향으로 살아야 될지 정체성과 사명이 회복되심으로 진정한 평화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